하나, 둘, 셋.
엘리사 타로.
안녕하세요. 미래가 좋아하는 미래보살. 그리고 여기는 엘리샤 타로예요. 와!
안녕하세요.
우리 아가씨가 지금 나중에 내림을 받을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
음. 그러면 그동안 고생해야 될 게 좀 있어. 뭐 신병이라던가 내가 왜 무당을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떻게 무당을 해야 될지 이런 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연락했어요.
그쵸.
우리가 어떻게 만났지 처음에?
처음에는 타로가 너무 하고 싶어서 인스타로 미래보살이라고 쳐서 나왔는데 이 년 전부터.
이 년 전이었지 그때가. 어, 그치.
음.
인스타로 그냥 서로 서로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라고 보다가 이제 한 번씩 부적 얼마예요?
그죠.
어, 타로 어떻게 하면 배울 수 있어요? 이런 거 물어보지 않았어?
그죠.
응.
그리고 언니가 무당됐다는 소식 듣고 연락도 한 것도 있었고, 어, 또 이제 혼자서 집에서 있다 보니까 우울감도 있었고, 좀 사회적으로 이렇게 어울리고 싶어서 이렇게 언니도 찾아온 계기도 있었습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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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마지막으로 연락 왔을 때 인스타 댓글에 봤었잖아.
그죠?
그리고 그 문구 딱 한마디 보고 나서 어, 이쪽으로 이제 가야 되는 상황이 왔구나라고는 생각했어.
음, 음, 어.
왜냐면 너 상태가 그 문구 하나로만 다 알겠더라고.
처음에는 그냥 언니한테 하고 싶은 말을 그렇게 내던진 것 뿐이었거든요.
어, 뭐지? 어떻게 얘기했더라, 처음에? 잘 되실 것 같아요.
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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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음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내가 댓글로 점치는 거야?
음, 그죠?
고마워요 라고 하고 나서 그때부터 애기가 이제 풀려가지고 누가 오셔가지고 막 글을 써가지고 나한테 하는데 대충은 알 것 같아. 그렇지만 대외적으로 말하긴 좀 그래서 그냥 고마워 고마워 그래 앞으로 잘 될게 이런 식으로 넘어갔다가 이제 따로 연락이 왔잖아.
네, 음, 그죠.
그러면서 이제 꿈 얘기도 하고 내가 몸이 아파요라고 따로 문자도 왔었는데 그거를 어? 이거는 이제 내가 전화를 해봐야 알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카톡을 하다가 이제 전화로 했, 했는데 전화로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계속 바뀌는 거야.
음,
할머니가 들리다가 이제 애기가 들리다가 이제 선녀가 들리다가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아 이거는 당장은 아니고 진짜 나중에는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딱 드는겨.
음.
왜냐면 진짜 오시는 분들은 나랑 통화를 하면 목소리가 바뀌어.
음.
그래서 내가 통화하자고 한 거야.
저는 그냥 일상생활 말할 때 그 목소리 그렇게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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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일상생활에서 목소리가 나와. 근데 목소리가 나오지만 이게 정말 나올 때는 확 바뀌어. 어. 그러면 아직까지는 아닌데 준인 거지.
어?
통화를 하다가 이쪽으로 가야 될 사람인갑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였고 이제 아버지나 그 확인 작업 다 끝나고
그리고 다섯 살 땐가 일곱 살 때 그때 저가 그 장난감 같은 그 화장품 있잖아요.
응,
그거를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선물을 사서 이렇게 해보기도 해봤고 <laughs> 또 중학교 때 올라가서 이제 여자랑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이렇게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그 저가 툭 내뱉은 말이 맞기, 맞다는 거야.
응, 응.
음,
그래서 그리고 나서 또 집에 오는 길에 친구들하고 막 얘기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데 음.
하나, 둘, 셋. 엘리사 타로?
너는 왜 할머니 같냐고 말할 때도 있었거든요.
음,
응. 그러니까 꿈에서 그때 여자 애기씨가 나왔잖아.
네, 처음으로 가위 눌린 게 그때였어요.
어, 어.
그때부터 시작이었어.
내가 그때 여자 애기씨가, 선녀 애기씨가 놀고 싶어 한다고 얘기했잖아.
어, 그때 너무 놀라가지고 일어나가지고 꿈에서 너 누구야 하려고 했더니 그때부터 말이 안 나와서 <laughs> 언니한테 막 <laughs> 물어보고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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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렇지. 그게 신꿈이야. 뭐 보이고 들리거나 하진 않아요?
보이지는 않고 그냥 느낌 그 물린다기보다는 뭐 뭔가 주시한다는 느낌?
몸이 울리지 않아. 응.
한 두 번 정도 있었어요. 가자? 그 다음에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그 화장실에 나오는데 미안하다 막 이러면서 음, 그건 음.
음, 누군가가.
그래서 왜 미안해요 하면서 저도 나오면서 울었어.
음,
음,
그래서 아빠한테 저기에서 미안하다 하는 소리가 들렸다고 저가 그랬거든요.
음. 신병이 언제부터 일어났어?
신병이 아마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 가족 여행 갔다 온 그 뒤부터 있던 것 같아요.
몇 살?
그때가 스물둘, 스물세 살이었어요.
스물세 살?
근데 정확한 거는 모르겠지만 다섯 살, 일곱 살 때 이게 눈이 사시가 와가지고 음, 그것 때문에 또 그렇고 초등학교 삼, 사 학년 때 경기를 해서 이렇게 녹색병원에 응급실에 실려가서 가봤더니 큰 병원으로 가라 그래서 서울 아산병원 지금 다니는 곳에서 종합검진을 했는데 뭐 그렇다고 정확한 병도 아니고 그냥 희귀 질환으로 부갑상성 기능 저하증이다 이렇게 판정나서 지금까지 약을 복용 중에 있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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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너 걸핏하면 아프더라, 나한테 문자 오잖아.
그죠?
음.
어. 근데 그 병원에서 나는 아픈데 병원에선 뭐래요?
병원에서는 그냥 계속 엄마가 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엄마가 없을 때 계속 아프고 그러니까 계속 병원에 들락날락 거려서 뭐 씨티도 찍어보고 초음파도 찍어보고 혈액검사, 소변검사 다 해봐도 분명히 없다는 거예요.
응, 응, 응.
그래도 위 내시경을 받았는데 그때는 만성 위염이라고 그건 그거랑 응,
응, 응. 스트레스성.
음,
역류성 식도염 그것밖에 없더라고.
그치. 계속 계속 그런 통증들이 여기 아팠다가 저기 아팠다가 여기 아팠다가 이러지.
지 근데 그때 여기에서 어지럽고 그때도 며칠 어지럽다고 했었잖아요. 근데 그 어지럼증은 이제 없- 없어졌거든요.
응, 응,
음. 초등학교 때까지는 아니었어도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 계속 잠이 오는 거예요.
응, 응.
음, 음,
음, 잠을 많이 자는 거. 그것도 신병이다. 잠, 이제 몸이 안 아픔도 신병일 수도 있고요. 몸이 아프면 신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. 나 잠을, 나도 그래. 누가 오시면 잠을 하루에 이십 시간씩 잔다. 그리고 누가 오시면 잠을 못 자.
음.
어제도 갑자기 새벽에 오셔가지고 잠을 못 자겠는 거야. 그래서 막 애절하고 간절한 마음이 막 갑자기 생겨가지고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부채 들고 가만히 있다가 중얼중얼 거리다가 다시 정리하고 들어갔어.
음.
음,
어.
저가 너무 미안한 게 아, 저도 아파서 아픈 게 아니고 게으르고 싶어서 게으른
응, 응,
음.
것도 아닌데 어, 병원에 갔다 하면은 돈이 너무 많이 나가니까 아빠한테도 미안하고 계속 스트레스 받으시니까 마음도 안 편하셔가지고 음, 그것 때문에 미안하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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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